자, 집합 다섯 번째, 집합의 연산법칙, 드모르간 법칙. 여기서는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 그 다음에 드모르간 법칙이 나와 있었는데 여기서 조금 여러분한테 조심해야 될 부분 뭐였지? 자, 결합법칙의 경우에는 연산이 똑같다. 그지? 그리고 얘네들이 서로 결합법칙은 무슨 말이었어? 얘네들을 A랑 B랑 먼저 연산하든지 B랑 C랑 연산하든지 또는 A랑 C랑 먼저 연산하든 상관없다. 그지? 우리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을 할 때 일하고 이를 먼저 더할지 이하고 삼을 먼저 더할지 일, 삼을 먼저 더할지 상관없는 것처럼 교집합을 할 때도 어떤 걸 먼저 교집합하든 상관없다 라는 것을 수업 시간에 키포인트로 이야기를 했지. 자, 분배 법칙은 특징이 합집합, 교집합, 연산이 서로 다를 때 우리가 분배를 할 수 있다 라는 거지. 어, 그래서 그렇네요. 그 다음에 드모르간 법칙은 집합에만 특별히 있는 연산 법칙이다. 여집합을 따로따로 하면서 합집합을 교집합으로 또는 교집합을 합집합으로 바꾸는 그러한 연산 법칙이다 라는 거였지. 자, 근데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 중에서 한 가지 중요한 거, 요거 뭐냐? 요거. 자, 요거 어딨냐? 자, 요거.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수업 시간에 강조를 했어. 교집합의 여집합은 차집합으로 바꿀 수 있다. 그래서 요것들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보자라는 거야. 뒷장 가면 자, 사 번 문제. 사 번 문제는 뭐 방법이 뭐 물론 생각을 빨리 하면 빨리 고를 수도 있겠지만 어, 좀 안 되는 학생들은 천천히 하나하나 짚어가는 게 좋다라는 거야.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여집합이 있어버리면 이런 여집합의 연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쉽진 않아. 그래서 아까 말했던 A 교 B의 여집합은 뭐다? A차 B다. 요걸 좀 유념해 두는 게 좋아. 그리고 여집합, 여집합이 동시에 있을 때는 하나로 묶는 드모르간 법칙. 그거를 좀 유념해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자. 자, 일 번부터 한번 가보자. 야, 교집합이 여집합이 있으니까 그렇지. 이거 교집합 같은 경우는 A, 자, 다시 A 여 교 B 이거를 교환 법칙에 의해서 얘랑 얘를 자리를 바꿀 수가 있어. 이렇게. 그럼 이건 결국 B 차 A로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자, 앞으로 우리가 이런 모양이 나오면 교집합이 여집합이다. 그러면 위치를 바꿔가지고 B에서 차집합 A를 한 거. 이런 식으로 바로 갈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걸 좀 할 수 있어야 돼. 자, 여기 봐봐. 교집합, 여집합이잖아. 그지? 아, 그러면 이 부분 어떻게 고칠 수 있다? B에서 A를 빼버린 거지. 그래서 이 부분 B에서 A를 빼버린 거로 생각할 수 있고, 자, 여기서 C의 여집합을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지? 뭐 B에서 A를 뺀 거 하면 생각하기가 편해. B에서 A를 뺀 거니까 어떤 부분이냐면 이 부분이야. 이 부분에 딱 아무리 어떤 걸 합한다 하더라도 얘랑 같아질 수는 없겠지, 당연히. 그래서 일 번은 틀리다. 대략적으로 가는 겁니다. 색을 정확히 칠할 필요가 있냐? 이 중에 고르기만 하면 되니까 이 문제는 정확히 칠할 필요는 없는 거지. 자, 여기 드모르간 법칙 A 합 B의 여집합. 요거는 우리가 이미지를 떠올리기가 편하다는 거야. 그지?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여기 파란 부분 바깥에 A 합 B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이거야. 거기다가 교집합 여집합이니까 차집합 C지. 이 부분은 차집합 C란 말이야. C를 쏠랑 빼버려. C 이 부분을 빼버리란 말이지. 그러면 색칠한 부분하고 같니? 이 지금 녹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이 부분하고 같아질 수가 없겠지. 그래서 이 번은 틀린 말. 물론 여기만 봐도 알 수 있지. 차집합 C를 한다는 거는 이 차를 C를 빼버린다는 말인데 이 색칠된 부분은 이 C, C에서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여기를 빼버리면, 이렇게 빼버리면 당연히 여기에 절대 나올 수가 없겠지. 센스 있는 학생들은 그런 식으로 빨리빨리 제껴나가기도 합니다. 자, 삼 번 보자. 자, 여, 여니까 드모르간 법칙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자, 교집합 C는 그대로 갈 수 있겠네. 자, 그러면 이거 부분은 어, 어디를 의미해? 물론 이것도 C 교집합, 여집합이니까 차집합 A 합 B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면 어때? C에서, C에서 A 합 B를 빼버리는 거니까 아, 내가 원하는 이 색칠된 부분이 나오는 거지. 지금 삼 번이 답이겠구만. 자, 공부하는 차원에서 사 번, 오 번도 같이 해봅시다. 삼 번이 답인데, 자, 사 번, 오 번 이건 뭐야? 그냥 이거 하면 되죠. 어, A 합 B는 뭐야? 이거 색을 칠하면 A 합 B가 이거잖아. 여기서 교집합 C는 뭐야? 아휴, C랑 겹치는 부분 이 부분이겠지? 이런 거는 사실 대충 생각해도 아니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요거 교집합이 여집합이니까 차집합으로 바꾸라 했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아, 그러면 A에서 A에서 B교 C, B교 C라는 건 이 부분이잖아. 이 부분을 빼라. 빼면 체크한 부분만 남겠지? 그래서 체크한 부분이 이 색칠된 부분하고 다르잖아 지금. 그래서 오 번도 답이 아니겠지. 답은 삼 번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도 이제 비슷한 방법으로 방금 했던 것처럼 교집합의 여집합은 뭘로 바꾼다? 차집합으로 바꾼다. 그렇지? 차집합으로 바꾼다. 교집합의 여집합은 차집합으로. A 교 B는 A 차 B로 바뀐다. 반대로 B 여 교 A도 어떻게 할 수 있다? 실제로 얘랑 똑같다. 왜냐하면 위치를 바꿀 수 있으니까. 그래서 A 차 B, A 차 B가 된다. 이 말이지, 그지? 어, 이걸 이용하고 드모르간 법칙도 이용해서 빨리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근데 여기 보자. 이거는 A 합 A합 교. 아, 무슨 법칙? 분배 법칙. A합. 지금 파란색 동그라미 친 부분 A합으로 묶고 묶고 자, 빨간색 B랑 B 여집합, B랑 B 여집합 써주고 가운데 교집합으로 이렇게 해줘야겠지. 맞지? 그럼 이 부분이 어떻게 돼? 아, 이 부분이 공집합이네. 그럼 A에서 공집합을 합하면 뭐야? 당연히 A가 되는 거 맞지? 기역은 맞겠다. 이런 식으로. 그렇지? 드모르간 법칙, 그 다음에 교집합의 교집합의 자, 드모르간 법칙, 그 다음에 교집합의 여집합은 차집합이다. 그 다음에 어, 이거는 방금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기역은 해결했죠. 그런 중요한 법칙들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물론 못 써도 그림 그리면 할 수 있긴 합니다. 좀 느리긴 하겠지만. 니은 이건 뭐야? A 차 B잖아. 이건 뭐야? B 차 A잖아. 야, A 차 B랑 B 차 A 공통된 부분이 있겠냐? A 차 B는 이 부분이고 B 차 A는 이 부분이잖아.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공통된 부분 당연히 없잖아. 공집합. 맞지? 이런 거는 어, 이렇게 대충 암산으로만 해도 되는 거죠. A 차 B, B 차 A, A교 B를 싹 다 합하래. A 차 B, B 차 A, A교 B를 싹 다 합하면 A 합 B. 맞잖아. 그지? 맞다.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어렵지 않죠? 자, 쉽지만 여러분이 차분하게 자, 다시 풀어보도록 합니다. 자, 점프 과제. 이거 어렵지 않아. 이런, 이런 약간 특이한 표현이 나오긴 했어요. 자, U라고 하는 건 일부터 이십까지 자연수야. 전체 집합이 일부터 이십까지 자연수. 그 다음에 S, 이게 뭘 의미하는 거야? S, A, B라고 하는 걸 다시, 다시 정의를 내렸어. 이 문제에서만 이렇게 하자라고 약속을 한 거야. 그럼 도대체 이게 뭐냐? 자, 이게 뭐야? 그렇지. 드모르간 법칙으로 해가지고 고민을 해라 했잖아. 그래야 더 쉽다고. A 교 B, A 교 B의 여집합, A 교 B의 여집합 U가 있다면 A 교 B는 이 부분이잖아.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 여기지, 여기. 빨간색으로 색칠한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아, 이 부분의 원소의 개수를 요렇게 정의했어. 아, S, S A, B는 이 빨갛게 칠한 부분의 원소의 개수. 그러니까 공통된 부분을 제외한, 공통된 부분 가운데 파랗게 체크한 부분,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빨간 부분의 원소의 개수를 말하는 거야. 원소의 개수. 자, 그러면 자, 문제. 이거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문제 풀어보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 이, 사, 육, 팔이다. 아, 뭐야? 일, 이, 삼, 사, 오, 이, 사, 육, 팔. 공통된 부분 이, 사, 이, 사. 나머지 공통된 게 없지? 이, 사. 나머지 뭐 있을 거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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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을 거야? 뭐. 그럼 고민하지 말고. 왜냐? 전체 집합 U는 일부터 이십까지 자연수였어, 아까. 일부터 이십까지 자연수.
문제에서 뭐야? 이 빨갛게 색칠한 부분 S A, B는 뭐다? 이 빨갛게 색칠한 부분의 원소의 개수야. 근데 여기 가운데 원소의 개수가 몇 개야? 두 개. 전체는 스무 개. 그럼 여기 두 개 있고 전체가 스무 개니까 이 빨갛게 색칠한 부분이 어디야? 이 부분이잖아. 나머지 부분. 그지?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총 스무 개니까 열여덟 개가 돼야겠지, 당연히. 맞는 거죠. 그래서 답은 기역은 맞다. 이렇게 하는 거지. 어렵지 않지? 자, 기역을 하면서 우리가 S, A, B라고 하는 개념을 조금 더 명확히 알게 되었어. 그지? 그, 그걸 기반으로 니은, 디귿도 한번 고민해 보는 거야. 자, 이게 뭐라 했어? 아, A랑 B랑 공통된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원소의 개수가 B랑 C랑 공통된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원소의 개수보다 작거나 같다. 야, 생각을 해봐라. 야, A랑 B랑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의 개수가 적대, 이거보다. 그럼 여기가 뭐 예를 들면 적으니까 바깥에가 적다는 말이니까 바깥에가 뭐 열 개다 쳐보자. 그러면 여기 가운데 공통된 부분은 몇 개야? 공통된 부분은 열 개가 되겠지. 그치? 근데 이것이 더 많대. 그러면은 B랑 C랑 공통된 부분은 당연히 더 적어질 수밖에 없지 않냐? 에이, 당연한 거 아니야. B, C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의 원소의 개수가 많대. 아까 이게 열 개라고 했다면 이건 열한 개래. 그럼 아까 여기가 열한 개다 이 말이야. 열한 개. 그럼 당연히 이 가운데는 몇 개가 되겠어? 아홉 개가 되겠잖아. 아홉 개. 아홉 개. 그럼 이 가운데는 뭐가 된다? 아홉 개가 된단 말이지. 말이 안 되잖아 지금. 한 가지 경우만 따져도 말이 안 되잖아. 그지? 반대로 생각해야지. 반대로. 왜 반대? 뭘 반대로 생각하란 말이야? 봐라. 이게 뭐야? 이게 A, 교, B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 것의 원소의 개수라니까? 그러면은 여기가 많다는 말은 공통된 부분이 적다는 말이잖아. 여기가 많아진다는 말은 여기는 적어진단 말이야. 총 스무 개니까. 총 스무 개밖에 안 되니까. 여기가 많아진다는 말은 여기가 적어진단 말인데 얘가 더 많대. 바깥에가. 그러면 교집합은 더 적어져야 정상이잖아. 그지? 부동방향 이렇게 돼야겠지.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A가 B에 포함되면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럼 S, A, B는 뭐야? 공통된 부분을 제외한. 그러니까 여기잖아, 여기. 여기는 어디야? A의 여집합이잖아, 지금. A 여집합. 한마디로 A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랑 똑같은 말이야, 이거는 지금. 언제일 때? 이런, 이럴 때. 그지? 근데 이게 이렇게 되겠니? 아유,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야?
지금 A가 B에 포함되는 상황이잖아. 근데 엔에이가 A, A의 여집합은 어디겠어? A 여집합은 자, 파란 놈 여기잖아. 여기 원소의 개수 생각해봐. 근데 오른쪽은 뭐야? B 여집합은 여기잖아. 아, 그럼 당연히 파란 게 색칠된 부분이 더 많잖아. 지금 딱 봐도. 한마디로 이쪽이 더 많잖아. 맞잖아. 같아질 수도 있겠지. 뭔데 같아지겠어? A가 B에 포함되면서 A가 B인 경우. 그럴 때는 아예 같아지겠잖아. A 여집합이랑 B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같아지겠잖아. 그치? 그래서 이것은 맞는 말이다. 아, 니은은 틀리고 기역 디귿은 맞다. 답은 몇 번? 사 번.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지? 자, 여기까지 합시다.